야, 이거 원래 1층 정도밖에 안 지었었는데 이제 다 지어가는구나. 제가 이 길 걸어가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다. 아, 지금 엄청 설레요. 제가 진짜로 오랜만에 학교에 가고 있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일하는 모습들이에요. 유튜브를 하면서 다른 기업들 광고도 막 해주고 하잖아요. 이번에는 저 스스로를 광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런던에서 살면서 일하는 모습들 보여드리고 혹시라도 저를 필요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저 스스로를 광고해보려고 해요. 센트럴 세인트 마틴스라는 제가 다녔던 학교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이 길을 걸어가면서 인트로를 찍고 있네요. 아, 기분 되게 이상하다. 예전에 살았던 집을 다시 가보는 느낌이에요. 그대로네, 여기. 제가 오늘 약속된 시간보다 조금 일찍 왔거든요. 일찍 와서 학교 도서관도 좀 가보고 학식도 먹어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보여드리는 제 작업은 바로 동영상 촬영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공연 촬영인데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저희 학교 퍼포먼스 학과 졸업 공연 촬영을 왔어요. 리허설을 포함한 준비 과정부터 실제 관객이 들어서는 공연 때까지 모두 다 기록을 하는 겁니다. 런던에서 가끔 동영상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영국에서 또 다른 영상 촬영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운영하던 스튜디오가 사진 촬영뿐만 아니라 동영상 제작을 동시에 했기 때문에 여러 기업들과 같이 일을 했습니다. 홍보 영상들을 주로 많이 제작을 해왔고요. 지금 보시는 것들은 제가 한국에서 작업했던 것들 중에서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영상일을 의뢰해 주시면 제가 함께 일을 하고 있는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다 가능합니다. 자, 다시 브이로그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자마자 대략적으로 세팅을 좀 했고요. 그래서 저는 밥을 먹으러 오랜만에 <laughs> 학교 식당 가보려고요. 제가 또 영국 대학 식당 분석 전문가 아닙니까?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 여기 하나도 안 변했어. 여기는 샐러드 바고요. 페타 치즈 샐러드가 있네요. 카츠커리 이런 게 생겼네. 여기는 카츠커리고 여기는 Korean BBQ chicken wing이래요. 아, 이거 먹어야겠다. 역시 제가 온다고 딱 Korean BBQ 치킨을 준비했죠. 와, thank you. 오늘의 점심입니다. Korean chicken wing. 완전히 박살냈어요. 사실은 학교 너무 돌아다니고 싶거든요. 지금 도서관도 빨리 가보고 싶은데 지금 약간 또 일을 하러 잠깐 가야 돼서 저걸 좀 하고 올게요, 다시. 어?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
네. 아, 여기, 미국 갔다 왔는데.
<laughs> <laughs> 아, 미국 갔다. 저 오늘 거기 MA 쇼 찍으러 왔어요. 되게 신났어 지금.
영상 찍고 있는.
<laughs> 네, 영상 지금 돌리고 있어 지금. 네, 또 봬요. 반가운 인물들을 많이 만나네요. 저기 구독자분들이 좀 알아봐 주셔가지고 또.
자, 이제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이 공연의 감독님과 메인 퍼포먼서는 한국인이었는데요. 촬영을 하면서 몇 번이고 등에서 소름이 돋을 정도로 아주 강렬한 공연이었습니다. 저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제 모습이 보이죠? 저런 자세로 촬영하니까 손목이 아프고 무릎이 나가고 등이 점점 굽어가네요. 이렇게 직업병이 생깁니다. 이 공연 보고 싶으시면 제가 링크를 아래 달아놓을게요.
오랜만에 학교 왔는데 이런 게 생겼네. 오랜만입니다. 또 학교에 왔어요. 오늘도 일하러 왔거든요. 열심히 돈 벌러 <laughs> 여기저기 다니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학교를 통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도 학교를 통해서 많이 하기도 해요. 오늘 촬영은 작품 사진 촬영입니다. 말 그대로 전시장에 있는 작품을 촬영하는 건데 전시장의 전반적인 풍경부터 작품 전체 그리고 디테일까지 모두 다 촬영합니다. 촬영 후에는 해당 작가와 정교하게 색보정 작업도 합니다. 혹시라도 영국에서 작품 활동하시는 분들, 여러분의 작품을 좀 더 전문적으로 촬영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돈을 좀 벌려고 참 촬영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 온 곳은 바로 코코로라는 한식도 팔고 일식도 파는 그런 음식점인데 메뉴판 사진 작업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촬영하는 과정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지금 사실 아침 제 집에서 7시. 맛있겠죠, 여러분? 코코로 많이 사주세요.
진짜로. 저 구독자예요. 내일의 영국인가 영국의 내일.
그에 대해 리턴 주소를 다 써서 제 유튜브 채널에 이거에 대한 안내사항.
돌아가는 제 주소랑. 지금 전에 거 한번 다시 봐도 돼요? 방금.
만두 모양 얼굴 한번 보실래요?
제가 사실 한국에서 패션 촬영뿐만 아니라 음식 촬영도 정말로 많이 했어요. 한국의 프랜차이즈 메뉴 작업들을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건 오설록이나 옥루몽 팥빙수라든지 여러 카페들, 수제 버거집들, 홍대나 이태원에 있는 맛집들, 그런 메뉴 작업들을 많이 했습니다. 또 제가 많이 한 것 중에 하나가 요리 패키지 사진 촬영들이에요. 홍진경 더김치, 에드워드 권, 빅마마 이혜정쌤, 스타 셰프들이 출시한 음식 패키지 작업들을 많이 했어요. 한창 일을 많이 할 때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면서 제가 촬영한 사진들을 많이 마주치기도 했었고, 장보러 갈 때 슈퍼마켓 냉장고에서 제가 촬영한 사진 패키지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연히 제가 촬영한 사진들을 마주칠 때마다 굉장히 뿌듯했어요. 제가 음식 사진 촬영은 경험이 정말로 많습니다. 아마 수천 번은 한 것 같아요. 음식 촬영할 때는 마음이 굉장히 편하고 익숙하고 오랜만에 일을 한 거지만 스스로도 능숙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메뉴 촬영 작업을 할 때는 실제로 고객들이 받는 음식하고 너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야 해요. 음식을 돋보이게 촬영하면서 동시에 너무 과장되면 안 되는 거죠. 메뉴 작업은 음식이 종류별로 굉장히 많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배가 고프다.
우리 작가님 배고프세요.
아니야. 엄마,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
우리 작가님 지금 배고파.
이런 거 여기 밀고요. 이거 뭐 쓰기 좋거든요.
네, 이거 너무 예뻐요.
이런 것들 뭐 쓰기.
네, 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메인이 얘에 가깝죠.
사실 메인이 걔거든.
그러면은 얘랑 얘랑 다시 바꾸고. 오늘도 촬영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촬영한 지 이틀 차고요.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지금.
촬영을 이른 아침부터 시작해서 그런지 아침마다 식사를 챙겨서 주셨어요. 특히 이런 김밥류를 바로 즉석에서 만들어 주셨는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맛있는 커피도 많이 사주시고 제가 촬영을 편하게 집중해서 할 수 있게끔 많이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2일차 때는 핫푸드 위주로 촬영을 합니다.
벌써 지옥인 상황.
네, 저거는 촬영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이 노고를 사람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몇 개는 제 입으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게 필요한 거죠.
이번에 촬영하는 내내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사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냥 식사 때마다 코코로를 먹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동양 음식들을 좋아하고 한국 음식을 최대한 많이 먹었어요. 특히 제육을 해서 주셨는데 이 제육이 완전히 한국인 입맛이었습니다.
뭐가 좋아요?
약간 레드불 방금 PPL 하려고 슬쩍 들고 온 사람처럼.
개미지옥 같은 삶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진짜 맨날 이렇게 일하면 진짜 병나겠다.
제 같이 일했던 동료분들이 이 영상을 다 보고 있는데 <laughs> 다 공감할 거예요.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laughs> 혼란.
자, 이렇게 이틀간의 긴 촬영이 마무리가 되었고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일을 맡겨주신 코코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영국에 계신다면 이 영국 전역에 퍼져 있는 프랜차이즈 코코로에서 식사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아, 짝짝짝짝짝.
자, 이제부터 인물, 패션 사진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한국에서 인물, 패션, 광고 사진까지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수많은 브랜드 화보들, 룩북들 작업 엄청 많이 했었고요. 연예인이라든지 셀럽들이 등장하는 광고 사진 촬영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지금 띄우고 있는 사진들은 전부 다 제가 작업한 사진들인데요. 가끔 제 인스타에 있는 사진들 보고 이거 정말 너가 찍은 거야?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맞습니다. 이거 다 제가 찍은 거고요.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한국의 브랜드들, 영국이나 런던을 배경으로 화보 촬영하고 싶으신 브랜드들, 유럽 지역 어디서든 광고 사진 촬영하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유럽 지역 활동 포토그래퍼를 찾으시면 소개시켜 주셔도 감사합니다. 화보 촬영의 경우에는 옷이나 제품만 보내주셔도 되고, 여행 오실 겸 직접 제품을 들고 오셔서 저랑 함께 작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연락을 주시면 함께 컨셉 기획을 하고 제가 현지에서 모델이나 스텝 섭외를 도와드릴 수 있고요. 연락은 제 이메일이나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DM을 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인스타그램 제 개인 계정 말고도 스튜디오 계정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인물, 패션, 음식, 제품 사진까지 다양한 상업 사진들을 다 모아놨어요. 두 계정을 고정 댓글로 남길 테니까 많이 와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팔로우도 신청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학생이신 경우 비용이 조금 더 합리적으로 제가 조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작업 요청도 여전히 받습니다. 저도 생활을 해야 해서 예전같이 많이는 못하지만 컨셉을 정리해서 이메일로 제안을 주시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컨셉이 너무 흥미롭거나 신선하거나 제가 안 해본 작업이라면 얼마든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유튜브로 여행 컨텐츠를 계속 찍을 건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계속 영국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런던에 돌아와서 쉬었다가 나가기 때문에 일정 조절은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종종 이제 유튜브 전업하시는 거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laughs> 제 채널 규모로는 전업이 불가능합니다. 언젠가 제 채널 수익과 관련된 이야기도 영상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 어쨌든 유튜브를 꾸준히 할 거지만 유튜브의 수익과 무관하게 저는 계속 사진가로 살아갈 겁니다. 저는 사진 찍는 게 여전히 너무 좋고 사진으로 돈 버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를 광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